이안 안녕, 하이 안녕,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함께 인사해. 안녕, 안녕. 보고 싶었어요. 정말 반가워요. 모든 친구 환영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사랑 축제가 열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행사가 마칠 때까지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 예수님 사랑을 배워 남들에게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맞추는 시간까지 함께해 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탄자니아에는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에 등재된 세렝게티라는 국립공원이 있어요. 이곳은 한국 충청북도의 두 배 정도 되는 넓이를 자랑하는 어마어마하게 넓은 초원이랍니다. 세렝게티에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사바나 초원의 동물들이 거의 다 있어요. 백오십만 마리가 넘는 늑대, 얼룩말, 코끼리, 톰슨가젤 등 삼십오 종의 초식동물들이 살고 있고요. 육식동물로는 삼천 마리가 넘는 사자, 표범, 점박이 하이에나, 치타, 그리고 검은 코뿔소가 살고 있어요. 조류도 이백 종 이상 서식하고 있답니다. 세렝게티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이유는 아프리카 대륙에서도 유일하게 우기를 따라 대대적인 이동을 하기 때문인데요. 세렝게티에 사는 모든 동물들은 매년 십이월에서 오월 사이에 우기 동안에는 공원 안에 남동부 평원에서 풀을 뜯고 살아요. 그러다 물이 마르고 먹을 게 없어지면 북쪽에 있는 케냐의 마사이마라 국립공원 쪽으로 이동을 한답니다. 비행기나 열기구를 타고 수백만 마리의 동물들이 북쪽으로 혹은 남쪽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건 정말 엄청난 장관이에요. 작년 칠월에 한국에서 오신 손님들과 함께 선교 봉사를 마친 후 삼 일간 세렝게티로 사파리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사파리는 보통 이런 차를 타고 다녀요. 맹수들을 보기 위해 지붕을 열고 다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먼지를 마시는 건 기본이고요. 툴툴거리는 하드탑 사파리용 차 안에서 비포장을 계속해서 달려야 하니 엉덩이도 많이 아프고 쉬운 여행은 아니랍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동물들을 볼 생각에 벅찬 기대를 안고 사파리를 떠났어요. 칠월엔 대이동이 있는 달이라서 저희들도 케냐 국경까지 올라갈까 했는데요. 그러려면 강을 네 개나 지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세렝게티 중심부를 돌며 남아있는 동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메마른 초원 위에 끝없이 펼쳐진 드넓은 서식지에는 굶주린 맹수들이 허다했어요. 웬만한 초식동물들은 모두 케냐로 올라가 버린 터라서 남아있던 사자와 표범은 그야말로 며칠째 굶어서 배가 아주 고픈 상태였죠. 게다가 웅덩이의 말도, 웅덩이의 물도 말라버렸기 때문에 목이 너무 말라서인지 첫날 밤에 캠핑장에 텐트를 쳐놓고 잤거든요. 그런데 어디선가 갑자기 아주 아주 큰 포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화장실은 가야 되겠는데 도무지 텐트 지퍼를 내릴 엄두가 나지 않았어요. 근데 누군가가 아이고 저게 무슨 소리예요? 너무 무서워요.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 같이 가요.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 소리에 저도 얼른 따라갔죠.
다음날 아침에 캠핑장 근처에서 포효한 동물은 사자로 밝혀졌어요. 글쎄 남자 화장실에 사자 발자국이 떡하니 찍혀있던 것을 사람들이 발견한 거예요. 사자가 얼마나 목이 말랐으면 사람들이 머물고 있던 캠핑장 화장실까지 들렸던 거예요. 그날따라 세렝게티 초원에서는 사자와 표범 가족을 아주 많이 만날 수 있었어요. 피가 뚝뚝 떨어지는 사냥감을 바위 꼭대기에 숨겨두고 허겁지겁 먹으면서 주변을 살펴보던 표범도 볼 수 있었고요. 아프리카 돼지 한 마리를 입에 물고 힘겹게 걸음을 떼는 암사자도 만날 수 있었어요. 과연 그로부터 불과 몇 미터 근방에 먹이를 가져오는 어미를 뚫어져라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새끼사자 무리도 볼 수 있었답니다. 늦은 오후가 되어서 모두들 지쳐서 다시 캠핑장으로 돌아오는데요. 우리 앞으로 줄줄이 사파리 차량들이 숨을 죽이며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탄 차를 몰던 가이드 겸 운전자 아저씨도 쉬, 쉬 이러면서 시동을 탁 끄더니 앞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심바, 심바. 심바는 스와힐리어로 사자라는 뜻이에요. 세상에 저희 앞에는 암사자 열댓 마리가 이열로 무리를 지어서 버팔로 뒤를 바짝 쫓고 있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어요. 마치 여러분들이 텔레비전에서 볼 수 있는 동물의 왕국이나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어요. 모두들 숨을 죽이며 아, 이제 곧 저 버팔로가 사자들에게 물려 뜯겨 죽겠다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저만치 앞으로 가던 버팔로 무리가 슬금슬금 위험에 빠져있는 친구를 향해서 다시 걸어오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사자 열댓 마리와 버팔로 열댓 마리가 서로 마주보며 야, 덤빌, 덤빌 테면 덤벼봐 하는 전투태세를 갖추게 된 거죠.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버팔로가 이겼을까요? 사자가 이겼을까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사자가 이겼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버팔로와의 눈싸움, 아니 기싸움에서 사자가 졌어요. 동물의 왕, 그 중에서도 사냥의 대가로 알려진 암사자들은 버팔로가 떼로 나타나자 모두들 뒷걸음을 치면서 한 마리씩 도망을 치기 시작했어요. 그 모습을 지켜보던 버팔로의 친구들은 아유, 별거 아니네. 야, 이제 가자. 하고는 다시금 뒤로 돌아서 가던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버팔로 떼도 또 사자 떼도 모두 자리를 뜨던 그 순간 한 마리의 버팔로가 자리를 떠나지 않고 계속해서 사자 쪽을 응시하며 경계를 풀지 않는 모습이 보였어요. 그 용감한 버팔로는 마지막으로 도망가던 암사자의 뒤를 바짝 쫓기까지 했어요. 사자들이 시야에서 완전히 벗어날 때까지 버팔로는 계속해서 그곳을 지키다가 드디어 사자들의 냄새까지 사라지자 그제서야 몸을 틀어 친구들이 이동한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그리고 끝까지 결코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 바로 탄자니아의 버팔로가 보여줬던 승리의 전략이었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베드로 전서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이에요. 자기의 굴로 먹잇감이 굴러 들어오기만을 기다리는 사자는 아마 없겠죠? 사자는 사냥감에게서 초점을 거두지 않아요. 전력 질주해서 달려들어서 기어코 그 사냥감을 획득한답니다. 우리의 대적 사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을수록 사탄은 여러분에게서 눈을 떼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면서 아주 가능하면 여러분들로부터 예수님을 멀어지도록 애쓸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세요. 끝까지 경계태세를 놓지 않았던 버팔로처럼 여러분의 모든 감각, 감각이 하늘을 향해 열려 있다면, 그리고 매 순간 기도로 하나님만을 붙든다면 여러분은 온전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여러분이 버팔로 친구들처럼 어려움에 빠져있는 사람이나 홀로 떨고 있는 친구를 도와준다면 사단은 아마 무서워 떨며 도망갈 거예요. 무엇보다 그런 여러분 곁에 언제나 예수님이 강한 천사들과 함께 여러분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래요. 그럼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자, 이제 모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충청합회 어린이 모두와 함께 두 번째 날을 맞이할 수 있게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겁에 질렸던 버팔로를 위해 그의 친구들이 다가왔고, 그래서 버팔로는 사자에게 먹잇감이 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도 사단의 유혹과 어려움에 빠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심으로 저희들이 언제나 예수님이 저희 곁에 강한 천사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Mzuri sana. Wageni wakaribisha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Mzuri sana. Wageni wakaribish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